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백오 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오늘 시편 백오 편은 어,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으로 이어지며 또 출애굽 사건을 다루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요셉을 가리켜서 앞서 보냄받은 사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요셉의 이야기를 어, 보면은 어, 야곱, 아버지 야곱이었던 아버지의 총애를 또 사랑을 많이 받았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 또 그가 꾼 꿈을, 아, 꿈 때문에 이제 형제들로 하여금 이제 종으로 팔려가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요. 또 감옥까지 들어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중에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어 이 야곱의 가족들, 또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족을 이루는데 큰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하시기 위해 한 사람을 보내어서, 또 이것이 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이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역사를 알려주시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우리 한국 교회 역사를 봐도 참 하나님께서 신비롭게, 또 하나님의 역사는 아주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십구 세기 말까지만 해도 이 조선이라는 땅은 선교사님들한테 알려진 땅들이 아니었고요. 많은 그 미국이나 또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많은 선교사님들이 나갔는데, 이 조선 땅보다는 일본이나 또 중국을 대상으로 선교 사역을 많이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조선에 그 성경 말씀이 들어오게 아주 큰 역할을 한 두 분을 오늘 소개하면서 <clears throat> 먼저 보냄받은 자의 삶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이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파송받으신 이제 선교사님 존 로스라는 선교사님이 계세요. 이 중국 만주에서 이제 사역을 했던 분인데, 이분이 평양에 살고 있었던 인삼 장사를 했던 상인을 만나게 됩니다. 서상륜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는데, 이분이 평양에서 이제 만주를 왔다가 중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인삼을 수입해서 팔고 이제 이러한 일을 하다가 이분이 그 중국 땅에서 몸이 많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그 스코틀랜드에서 나오신 그 선교사님 중에 어 의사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을 만나게 되고 이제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님께서 다른 선교사님한테 연결을 시켜주셨는데 존 로스라는 선교사님이셨어요. 근데 이 선교사님이 이제 중국을 대상으로 이제 선교를 하다가 아, 조선이라는 땅이 있구나. 알고 보니까는 이 조선이라는 땅이 아주 그 외부의 그 외부 외국 사람들이 들어올 수 없는 아주 그 갇혀 있는 그러한 나라라는 것을, 이 폐쇄적인 나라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은 복음을 번역을 해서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을 번역을 해서 조선 땅으로 들어가게 해서 이 서상륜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신약 성경을 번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국말을 전혀 몰랐던 분이고요. 한글을 전혀 몰랐던 분인데 이 서상륜 외에 또 몇몇의 상인을 통해서 문법을 배우고 한글을 배우고 해서 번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원래는 이 한글이 띄어쓰기가 없었대요. 근데 존 로스라는 분이 띄어쓰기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결국 신약 성경의 몇 개의 그 복음서가 그, 어, 번역이 되고 이제 서상륜을 통해서 평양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이제 그 복음이 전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성경이 보급되는 이제 가운데 나중에 이제 평양 대부흥까지 일어나는 그러한 사, 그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 굉장한 것 같아요. 이 한국의 교회 부흥 역사를 보면 이렇게 먼저 보냄 받은 믿음의 선배들의 그 수고와 헌신 그리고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요셉도 그랬고 또 존 로스나 또 서상륜이라는 이러한 복음의 선배들이 감당했던 사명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들을 먼저 보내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지금 이러한 복음의 복을 누릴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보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몸과 발이 매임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보냄, 보냄을 주셨는데 몸과 발이 매임을 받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단순히 이것은 요셉이 감옥으로 가고 종으로 팔려가고 감옥으로 가고 이러한 삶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몸과 발이 매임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역사를 위해서 자기의 행동과 발걸음이 늦춰졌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내 것이 내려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내 것이 묶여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역사를 먼저 보냄받은 자로서 잘 감당하고 그 사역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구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이 이 재물과 존귀와 생명을 가져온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어, 그러한 지혜가 있다라는 거고요. 또 내 힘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존하는 겸손함을 갖출 때 가능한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지혜와 겸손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나의 것을 멈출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나의 것을 멈출 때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남의 말을 듣고 배우기 위해서는 내 행동과 또 내 입이 닫혀질 때 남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 배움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아, 저 사람하고 말이 안 통한다라고 말을 많이 쓰잖아요.
듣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예요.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듣지 않는 자는 남을 이해하지도 않고 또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시간의 그 역사를 위해서는, 그리고 또 순종을 위해서는 나의 것을 내려놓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보냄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들이죠. 그 역사의 대상이 우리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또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고요. 또 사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삶을 살아갈 때 내 방식, 내 생각으로는 내 생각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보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각과 또 하나님의 방법이 행해질 수 있도록 내가 겸손과 지혜를 가지고 내 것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지, 또 하나님께서 가고자 하는 그 방향이 어디인지 먼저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순종이고, 또 우리가 순종, 온전한 순종으로 살아갈 때 먼저 보냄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명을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꼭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복음을 얻게 하시고 또 우리 또한 이 세상에 먼저 보내주심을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게 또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것을 내려놓고 또 우리의 것을 먼저 묶임받고 하나님의 그 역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서 먼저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더욱더 확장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의 삶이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